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내 제품 열심히 만들었는데 판매량이 너무 안 나오는 분들을 위해서 판매량 올리는 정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빨. 내 제품을 가장 먼저 보여지는 게 사진이죠. 사진을 아주 맛있게 최소 10배는 맛있어 보이게 찍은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실제로 맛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 사진을 정말 맛있게 잘 찍어놔서 고객이 유입이 됐는데 리뷰가 없거나 리뷰의 개수가 적다면은 판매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낮아집니다. 리뷰를 자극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제품을 보내게 되고 제품 안에 간단한 쪽지를 넣는 방법입니다. 감성을 자극해서 안녕하세요. 저는 5살 딸 아이와 3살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 열심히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평범한 아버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리뷰 하나로 저희가 더 힘을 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시간 내시어 리뷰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은 고객님의 리뷰로 인해서 정말 오늘은 제가 푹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성을 자극해서 리뷰를 달아주고 싶게끔 만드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공감 마케팅. 내 제품 카테고리에 있어서 장점을 이야기하기보다 단점을 먼저 공감해서 신뢰를 얻고 다가가는 마케팅 방법입니다. 언니, 이번에 새우장 먹은 거 어땠어요? 너무 비리지 않았어요? 짜고, 맞죠, 맞죠? 근데 언니, 이거 한번 드셔보자. 이거는 진짜 하나도 안 짜. 진짜. 그냥 해가지고, 밥도 필요 없어. 이것만 먹어도 돼. 하나도 안 비려. 안 짜, 안 짜. 하나도 안 짜. 진짜 바로 먹어봐. 이렇게 먼저 내 단점을 이야기해서 공감을 얻어내 신뢰를 얻는 마케팅 방법입니다. 네 번째, 구매 유도. 사진도 잘 찍었고 리뷰도 어느 정도 쌓였습니다. 신뢰를 얻는 마케팅도 진행을 했고요. 이제 소비자에게 구매 유도를 하는 방법입니다. 오늘이 진짜 마지막 할인이에요. 진짜. 아니 우리 이렇게 할인을 해본 적이 없다니까? 우리 지금 자사몰 만들어서 이번 연말까지가 진짜 마지막 할인. 여러분 이거 놓치시면 진짜 후회할 거예요. 언니 봤지? 나 간장 그냥 마시는 거. 아, 짜지도 않잖아. 이번 할인 놓치면 진짜 후회할 수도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바로 새우장을 5분에게 구매해서 선물하지 않으면 가족에게 정말 안 좋은 스토리텔링. 우리 브랜드의 가치를 조금 더 높여주는 방식인데요. 우리가 성장한 우리의 스토리를 조금 더 과장해서 있어 보이게 하는 방법입니다. 제 고조할머니가 간장새우장을 정말 잘 담그셨었어요. 그렇게 저희 집에는 간장새우장 비법이 계속 전수해오고 있었고 제가 5대째 이어서 간장새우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정말 배고팠던 적이 있어요. 아무것도 먹을 게 없었는데 그때 저희 집 앞에 반찬가게 사장님이 간장새우장을 주신 거예요. 이거라도 먹어라. 그거를 맛을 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 맛을 찾기 위해서 10년 동안 연구하고 찾아낸 레시피입니다. 이 새우장 만드는 연구비에만 제가 1억을 넘게 썼습니다. 이와 같이 좀 과장해서 스토리텔링을 만들어 조금 더 있어 보이게 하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내 제품 판매량 올리는 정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잘 활용해서 내가 정성 들여서 만든 우리 제품 잘 판매하실 수 있도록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